와글와글하네요. 몸빵 하나는 확실하겠네. 네크는.
네.
네.
포탈 타면 되는 건가요?
싸울 싸울 일이 없어요.
아니요, 그냥 오시면 돼요.
깼으면.
그 3층으로. 근데 이렇게 애들이 많은 네크가 강한 네크인 거예요?
그건 아닌 것 같아요.
<laughs> 그거는 모르는 건가요?
<laughs> 그냥 레벨만 높으면은 뽑을 수는 있는데 이제 뭐 장비에 따라서 몸빵이.
근데 그 뭐야, 패드로 네크하시면 시폭인가 그게 원하는 대로 안 되지 않으신가요?
네, 맞습니다.
그래서
네.
지 맘대로 그 아크 보는 것도 막 터져요.
그러니까 랜덤으로 터진다고 그래가지고
예, 맞아요. 예. 그건 그래요.
원래 마우스를 찍고 터뜨려야 되는데, 네.
방향에 따라서 방향밖에 조절이 안 돼서.
그런 어려움이 있구나.
다들 어디 계세요?
<laughs> 여기 되게 북적북적한데 <laughs> 왜 못 오셨습니까?
아, 저 포탈 타고 나왔어요. 그랬더니 어디로 간 건지 모르겠네.
<laughs> 어? 저희 포탈 타고 다시 여기 오실 수 있어요.
예.
가시죠.
아, 3층.
네.
와, 세다.
우와. <laughs> 벌떼처럼 모여있네.
야, 이게 버벅거리지 않다니.
나이스. 여기 중앙에 있는 빨간 포탈 타고 오셔야 됩니다.
네.
어차피 이미 한 명이 깰 수 있는 이제 명수가 안 돼. 이제 그냥 다 같이 불러야겠어요. <laughs> 다 같이 깨야 돼.
어디로 가면 포탈 타고 가면 돼요?
네, 카프카 포탈 타고 오시면 됩니다.
캐릭터가 없어지셨는데?
아, 이제 버프 받아서 아주 요란하네.
아, 효소가 많으시구나.
반짝반짝.
아이고, 아파라.
자, 두 개 열었고.
아마 혼자 했으면 새벽 1시쯤 됐을 때 이쯤 왔겠죠?
못 오셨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?
그쵸, 한 새벽 2시까지는 해야 되지 않을까.
유기웅님 아직 여기 안 오셨어요.
네? 어디요?
이 카프카 포탈 타고 오셔야 돼요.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.
아, 아,
네.
응?
잠시만요.
네.
아,
아,
아, 혼동의 영역.
네, 지금 디아블로 잡으려고.
아, 벌써 여기 와 있는 거군요.
네.
아, 아까 전에 이건 포탈이었네요. 그러면 포탈 찍는 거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네요.
네, 그거 웨이 찍고 이제 여기 와서 이제.
아, 왜 지금.
어, 1도 안 버벅거려.
확실히 사람이 많으니까 템도 많이 나오는 것 같긴 하네요. 몹들도 좀 많아진 것 같고.
음. 아, 이게 템이 그러면 나오면, 그건 저기 자기가 죽인 걸 먹는 건가요? 아니면 그냥,
공통이더라고요.
아,
아이고, 흔들린다.
먼저 먹는 사람이 임자?
그렇죠, 그렇죠. 옛날 방식.
옛날 리니지처럼.
<laughs> 자, 디아블로. 사실은 이제 헬까지만 가면 그 다음부터는 거의 비슷한 수준일 것 같아요. 엄청나게 누군가가 템이 되게 좋고 이러지 않거든요. 똑같은 선상에서 같이 시작하는 느낌. 오케이. 자, 디아블로 됐고. 우트. 나오기 싫겠다.
아, 이런. 아,
안녕하십니까. 텍사스님이 너무 한가운데 <laughs> 해골들 너무 믿으신 건가요?
아, 아니, 아니, 꼈어요.
<laughs> 아,
도망가자. 안 되겠다.
안녕하세요. 사유님.
아, 너무 많이 입었는데.
오늘은 운전 안 하시나요?
지금 운전하고 있는데요. 뭐라 그럴까, 그냥 같이 하게 되네요. 운전이 아니라 <laughs> 사람이 많아서 애들이 커버가 안 돼요, 혼자.
아니, 포르자 물어본 건데. 포르자 물어본 건데.
아, 포르자요? 아, 운전? 아, 그 운전. 저 버스 운전 얘기인 줄 알았어요.
네,
이게 아직 안 끝났어요. <laughs> 지금 좀 더 해야 돼.
도와드려요?
오셔도 됩니다. 지금 6명.
아이고, 아파라.
벌써 레벨이 막 오르는데요?
이거, 나의 용병은,
근데 오자마자 끝나시겠는데?
안 되겠다.
이 상태면은 헬 앞단에 한번 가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.
그러게요.
헬 1, 저기 뭐지? 어차피 액트 1은 보스만 깨도 되니까 한번.
참가가 안 되네요.
아, 참가가 안 되세요? 어? 왜 그러지? 그냥 직접 들어오시면은요. 됐다. 가시죠 이제. 잠깐만. 튕기신 라일라이님 튕기셨다고 했는데? 아, 들어오셨네. 네, 가시죠. 아프다 이것도 아프다. 나이스 나이스.
뭐 또,
자, 드디어 보스방이네.
나의 영역 누워버렸네.
오, 또, 어우, 레벨 있는 거 봐.
어,
<laughs> 장관이다. 우리가 이렇게 다 부딪히게 될 줄이야.
네크 있어서 펫이 안 죽네요.
<laughs> 그러게요. 펫이 뭔가 해골 뒤에 숨어있는 느낌이에요. <laughs> 약간 좀 안 싸우고. 와, 나이스. 야, 이거 좁아가지고 이거 두리엘이 좀 큰 방에서 놀았어야 되는데
도망도 못 가죠.
보스가 좀 너무 좁은 방이긴 했죠.
들어가.
Go go.
들어가나요?
해골부터 go go.
들어가서. 몸빵. <laughs> 빠지게 따다니는데. 안 들어가죠. 으아! 두 개를 움직이지 못하고 그냥 끝나가요, 말? 와, 걔 움직이지 못하는구나. 내가 항상 걔 잡았을 때 막 뛰어다니는데.
와,
배도 별로.
Go go.
우와, 죽겠다. 네.
아, 네크 좋네요.
아,
이렇게 편할 수가 없네.
이게 다른 캐릭이었으면 이렇게 못 편했을 것 같아요.
베르케리였으면 못 깼을 것 같은데.
예. 그냥 같이 도망다니다 끝나지 이렇게 편하게는 안 됐을 것 같아요.
<laughs> 힘들어서.
드디어 나왔구나 이 녀석. 오,
예. 예.
어, 그러면은 쟤네들도 데미지가 세지면 해볼만 하겠는데요. 멋지다 네크.
헐, 룸룬 나왔네.
어우,
어우.
봉인 풀게요. 몸 나와요.
네.
아이고, 아이고.
헐.
포탈 하나만.
네, 사역 칼 타시면 돼요.
감사합니다. 정리되거든 가야겠다.
<laughs>
비밀입니다. 그만 쏘셔도 돼요.
아, 네.
완전히 딱 대치하고 있네. 애들이 일렬로 서가지고.
저랩 때는 오브가 훨씬 셌는데 랩 올라가면서 사볼이 더 센 것 같네요.
그렇죠. 스킬을, 파보를 더 많이 올리고 있을걸요, 지금.
이게 fire immune은 잘 안 죽는 것 같아요. 오브로만 잡으면.
음.
뒤에 아무 딜 안 하시는 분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. 해골들만 믿고. 너무 듬직한 위에 해골들. 오, 왼쪽이 뚫렸다.
어,
와, 저 해골들도 죽으면 곧바로 소환은 못하나요?
예.
아니면은 좀 시간이 필요해요?
아니요, 곧바로 되는데 시체가 있어야 돼요.
아, 시체가.
그러니까 적이 너무 강해가지고 안 죽으면은 소환할 해골이 없어요.
아, 그렇구나.
생각해보면 이 그 컴퓨터 채팅창에다가 자기 이렇게 아이템을 보여줄 수 있지 않나요?
PC에서는 그랬었던 것 같은데요.
그렇죠? 그래서 아, 나 이거 먹었다든지 뭐 이런 거 있어요라든지.
네. 네, 아이템 명치면은 나왔던 것 같아요.
근데 우와.
우와. 어? 내 용병 어디 갔어? 내 용병. 크, 녹아버리네. 움직이지도 못하고.